안녕하세요, 유성비비입니다. 요즘 SNS에서 마구마구 쏟아지는 빵지순례 인증샷들과 함께 지역 관광 코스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서대문구에도 그들만의 차별화된 특색으로 빵지순례가 된 대표 빵집들을 찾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무서워.
유성.
비비. 첫 번째로 가볼 곳은 피터팬 1978이라는 곳으로 전통과 역사가 있는 백년 가게이자 서울시 선정 올해 가게이자 블루리본 서베이에서 10년간 블루리본을 받은 빵집이라고 해요.
우와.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기대된다. 오.
우와, 빵 종류가 어마무시해요. 또 이 집의 시그니처를 골라야 되잖아요. 여기 보면 아기 궁뎅이 빵이라고 시중에서 판매하는 아기 궁뎅이 빵의 원조라고 해요. 진짜 하얀 아기 궁뎅이 같이 생겼지, 방댕이.
아.
<laughs> 이거는 이곳의 또 시그니처 메뉴인 장발장이 훔친 빵이래요.
오.
여기 건강 재료도 쓰고 이름들도 재미있어서 외국인들도 많이 찾아오는 빵집이라고 해요.
아.
시오빵, 소금빵의 일본말인데 프랑스와 일본에서 빵 기술을 배워오신 장인이라고 해요.
아. 어. 아.
쪽파브레체?
쪽파는 못 참지.
<laughs> 오빠를 위해서 하나.
<laughs>
오, 예쁘게 생겼어. 미니 타이거? 안에는 달콤한 밤앙금. 모양이 재밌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름과 함께 간단한 설명들이 되어 있어서 빵을 고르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이곳은 만동제과 연남점으로 마늘 바게트빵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인데 이미 SNS 맛집으로 엄청 유명해요.
오.
먹어보면 왜 그런지 안다고 합니다. 우리도 시식하러? <laughs> 와, 여기 마늘빵의 성지답게 마늘 바게트부터 사야겠죠?
갑시다. 오.
<laughs>
어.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쑥떡이란 빵이 아니에요. 쑥이랑 찹쌀 들어가 있어요.
네. 씹히는 게 많아요.
아.
이렇게 시식의 끝은 구매지.
베이컨 치아바타라는 빵이 안에 베이컨이랑 크림치즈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우와, 시식 인심 엄청 넘치신다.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보면 내가 빵을 구매하기 더 쉽잖아요. 이것도 맛있는데? 뭐 사지?
<laughs> 이거하고
<laughs> 마늘 바게트, 그리고 여기 카푸치노, 도깨비 방망이가 생겼어.
오이 바게트.
이렇게. 짜잔.
야, 이것도 시식이야.
보세요.
<laughs> 맛있어? <laughs>
완전 맛있어. 우리 얼른 이제 빵 먹으러 가야지. <laughs> 어디서 먹을까?
갑시다.
<laughs> 와.
쪽파는 참을 수가 없지.
아, 맨날 쪽파 들은 것만 사.
<laughs> 이게 제일 맛있잖아.
우와, 크림치즈 엄청 가득 들었다.
쪽파가 들어가가지고 되게 개운하고, 그 다음에 크림치즈가 진짜 입안에서 진짜 짱이야, 짱.
재미난 이름의 장발장이 훔친 빵이래요.
오.
얼마나 맛있길래 장발장이 훔친 거야?
그러니까.
뭔가 과일 말린 것도 있고 곡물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씹는 그 맛이 있어요.
아.
엄청 담백해가지고 건강한 빵이라는 느낌이 탁 드는? 그리고 이번에는 시오빵. 약간의 짭짤함과 함께 쫀득쫀득.
오,
짜잔, 이거 이름도 재밌어요. 미니 타이거 번데기!
오, 벌레 같아. <laughs> 벌레.
저 이렇게 가르니까 안에 앙금이 들어있어요.
오, 바삭바삭 소리가.
겹겹이 페스츄리 느낌이랑 이 안에 밤 앙금이 들었는데 적당히 달달해서 딱 건강빵이라는 딱 그 느낌?
ASMR.
대체적으로 담백하니 건강빵 위주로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 어.
시중에 판매되는 아기 궁뎅이 빵의 원조라고 하니까 지금 제일 마지막에 일부러 맛보려고.
그러니까.
어머, 말랑말랑 안에 크림치즈가 엄청 가득 들었어요.
그렇네.
엄청 쫀득쫀득하고 담백하고 안에 크림치즈의 약간의 달달함과 고소함이 원탑입니다.
그게 제가? 아, 진짜?
<laughs> 왜 아기 궁뎅이 빵의 원조가 됐는지 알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아, 오,
와, 이제 마늘 풍미가 엄청 가득 퍼지는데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인 마늘 바게트, 이거 볼래요?
오,
진짜 버터와 마늘 스프레드가 엄청 가득해서 빵이 촉촉하게 적셔졌어요. 진짜 이 소스에 완전 빵이 절여져가지고 안에가 촉촉하니 이 마늘 풍미가 식욕을 엄청 자극해요.
음.
크림이 이렇게 들었는데 커피 카스테라를 곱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잔뜩잔뜩 묻혀놓은 거예요. 얼마나 묻혀주셨는지 커피 카스테라가 그냥 후두둑 후두둑 떨어져요. 엄청 푹신푹신 부드럽다. 커피 향이 가득해요. 이 커피 카스테라의 촉촉함과 이 안에 바닐라 크림이 너무 조화가 잘 돼서 이 커피와 마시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이 바게트.
오, 이거 어디야? 어.
오, 오이가 보여.
왜요, 왜요, 왜요?
오, 난 시식해서 알지롱.
어, 궁금해. 나는 진짜 이렇게 약간 개운한 걸 좋아하나 봐. 나는 세 개 중에서 이 바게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fresh해. 음.
이곳은 수신당으로 대한민국 제과 기능장님이 만드시는데 빵과 커피에 진심이시라고 해요. 우리 한번 가볼까요?
오, 가봅시다.
우와, 빵 종류가 많아.
오, 어, 오,
이렇게 제과 기능장님의 명패가 딱 하니 박혀 있으니까 빵 맛이 엄청 기대돼요.
어,
시그니처 메뉴인 소금빵. 오, 완전 동글동글 빵빵하게 생겼다.
어, <laughs> 맛있겠다.
<laughs> 그 다음에 대표빵인 대파. 안에 속재료를 가득가득 넣으셨나 봐.
야,
엄청 묵직해요. 명칭과 함께 간략한 성분 함량도 표기가 되어 있어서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어, 와, 이게 무슨 고구마 빵도 있어? <laughs>
완전히 어르신들 입맛 저격한 빵도 있어요. 나 약간 할매 입맛인데.
어, <laughs>
<laughs> 이것도 한번 사볼까? 고구마, 감자, 여기 쑥도 있어요.
아,
이게 노밀가루래. 그럼 쌀가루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건강을 생각한 이렇게 좋은 재료를 쓰시는 것 같아요.
어,
생과일이 듬뿍듬뿍 들어가지고 엄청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시식 타임!
오,
엄청 먹음직스럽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
오, 뭐부터 먹어보지? 이곳의 시그니처 대표빵인 소금빵?
아.
오, 이거 봐봐. 거북이 등껍질 같아. 자를 때 엄청 바삭한 소리와 함께 엄청 찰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음.
지금까지 먹은 소금빵 중에서 겉이 제일 바삭해요. 그리고 속은 쫄깃쫄깃해요. 완전 겉바속촉. 그 다음에 대파, 견과류가 막 씹히고 안에 속재료 크림 많이 잔뜩 발려 있어가지고 바게트가 촉촉해요.
음. 아. 야, 이건 고구마야.
진짜 고구마같이 생겼어.
<laughs> 야, 진짜 안에 고구마가 들어있는 것 같아.
우와.
<laughs> 쫄깃쫄깃할 것 같은데? 재료 본연의 맛을 잘 살린 것 같아. 그냥 고구마에다가 겉에 빵을 두른 것 같아.
우와, 인절미 고물이 엄청 가득 발려 있어요.
음.
이게 노 밀가루였잖아요. 그러니까 쌀가루를 사용하다 보니까 찰기가 쫀득쫀득 진짜 인절미 먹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쑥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니까 봄인 것 같네.
아. 아. <laughs>
<laughs> 행복하다. 배불러. 진짜 빵으로 행복을 가득 채운 하루였는데 이렇게 대형 프랜차이즈들 사이에서 개인 빵집으로 성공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음. 맞아요.
빵에 대한 진심이 있어야 되고 좋은 재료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음. 음.
여러분도 서대문구로 빵지 순례하러 오세요.
오세요.